네, 안녕하세요. 수급무사입니다. 요즘에 비트코인 되게 많이 하시는데 비트코인 요즘에 선물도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가장 많이들 거래하는 선물 거래소 3개인데 이게 3대 선물 거래소라고 합니다. 가장 이 중에서 보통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하는데 각각의 이제 특징 및 장점과 단점을 이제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3대 거래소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기를 이제 비트맥스 그리고 바이낸스, 바이빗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통은 이 세 가지를 보통 꼽는데 최근에 가장 많이들 사용하는 거래소죠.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더 친숙할 수 있는 게 바이낸스 거래소는 지금 홍콩에 있는 거래소인데 얘는 이제 현물 거래소이기도 합니다. 현물 거래소이기도 하면서 지금 선물 거래도 이제 같이 하는 거래소라서 가장 이제 많이 친숙하고 들어봤을 거래소고, 가장 특징은 세계 거래량의 제1등 거래소입니다. 가장 거래량이 많고 어떻게 보면 거래소 중에서 그래도 가장 세계적으로 신뢰도가 높은 거래소 중에 거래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삼성전자 같은 느낌이죠. 주식 다 망해도 마지막에 망할 거래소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이고요. 특징은 이제 선물과 현물 거래가 동시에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선물 모드고요. 여기도 똑같이 나와져 있죠. 이제 코인 선물이라고 하면 코인 기반의 아까 거래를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 보면 뭐 무기한 거래, 기간이 있는 거는 이제 기간을 제한을 두고 하는 거래고, 무기한이라고 써 있는 거는 그냥 이제 기간 제한 없이 계속 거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USDM 선물은 역시 USDT 기반으로 이제 고정자산 기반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거고, 역시 만약에 하실 분들에게 권해드릴 거는 이제 BTC, USDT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면 이게 가장 이 중에서는 이제 권장할 만한 그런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똑같이 얘기했지만 역시 얘도 똑같이 이제 선물 거래소들은 이제 레버리지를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10배에서 얘는 이제 125배까지 가능하네요. 네, 이렇게 세팅할 수가 있고요. 보통은 100배에서 125배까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거래소들은. 반대로 이런 식으로 현물 시장도 있습니다. 얘는 우리 업비트나 이런 것처럼 현물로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마켓 자체가 현물과 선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 현물 마켓이 있고, 네, 선물 마켓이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선물 마켓에서는 아까처럼 그 USDM 선물이 있고 코인M 선물이 있고요. 이렇게 똑같이 나눠져 있고요. 현물 마켓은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특징이자 장점을 보자면 바이낸스는 어떻게 보면 상품이 되게 많습니다. 복잡하고 기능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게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처음 매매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복잡해서 이게 적응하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단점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이제 익숙한 분들한테는 기능이 또 여러 가지 기능이 많고 뭐 펀딩 기능도 있고 약 적금 같은 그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적금이나 예금 같은 기능도 있기 때문에 조금 장점일 수 있죠. 그런 게.
이제 처음 보는 분들한테 조금 헷갈릴 수가 있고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약간 당황할 수가 있다. 그런 게 장점이자 단점이고요. 오히려 기능이 너무 많고 상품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게 그런 특징이 있고, 역시 USDT 기반 거래가 가능합니다. BTC도 가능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USDT 기반이 가능한 게 또 특징이고요. 이건 비트맥스하고 이제 차이점을 위해서 적어둔 거고, 그리고 특징 또 다른 이제 두 거래소하고 다른 특징은 이제 거래소 코인 자체가 존재합니다. BNB 코인이라고, 여기 보면 BNB 코인이라고 있죠. 이게 바이낸스 코인인데 이거 활용을 되게 잘하고 있어요. 이 자체도 시세가 있어서 뭐 성장을 하지만 이 바이낸스 코인이 이제 거래소 코인이라고, 대표적으로 바이낸스 코인을 어느 정도 구입을 한 상태에서 이제 아까 이런 선물 마켓에서 이렇게 거래를 하든지 현물 마켓에서 거래를 하면 수수료 자체가 이제 조금 할인을 받는 혜택이 있습니다. 수수료 자체를 할인을 뭐 10%에서 25% 할인해 주기 때문에 만약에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BNB 코인을 약간 보유해서 그 수수료를 내는데 쓰면 훨씬 이제 수수료를 좀 아끼는 효과가 나올 수 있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선물 거래 수수료는 바이낸스 거래소는 이제 메이커일 때 0.02%가 내고요. 그러니까 테이커일 때 이제 시장가일 때 0.04%의 수수료를 냅니다. 선물 거래할 때는 그렇고요. 그러니까 지정가일 때 0.02, 시장가일 때 0.04. 여기 특징은 이제 바이낸스 코인을 사용하면 10% 할인해줘요, 수수료를. 이제 비트맥스하고 바이빗하고 다른 점은 이제 비트맥스나 바이빗은 이제 지정가로 했을 경우 오히려 약간 수수료를 조금 돌려받을 수 있는데 반면에서 이제 바이낸스는 그런 건 없고 무조건 수수료가 이제 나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현물 거래 수수료는 0.1, 0.1로 0.1 똑같이 0.1로 국내 업비트나 이런 쪽하고 수수료가 똑같죠. 네, 업비트도 참고로 0.1인데 대신에 이제 장점은 이제 바이낸스 코인을 이용하면 여기서 25%를 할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0.075로 바뀌는 거죠. 네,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어쨌든 바이낸스는 세계 1위 거래소라서 만약에 현물과 선물을 동시에 거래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